네, 이렇게 볼 수 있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복을 하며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아픈 이의 친구라고 하는 제목으로 했고, 부 제목으로는 아프냐 나도 아프다 <laughs> 뭐 이런 걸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아픔, 뭐 질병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뭐 적어도 나는 감기도 한 번도 안 걸리고 눈병도 한 번도 안 걸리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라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아무리 실험실에 살아가는 사람 빼고는, 실험실에 살지 않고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언제나 병과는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또 성경에서도 좀 많은 기적이 뭐가 나오냐면 아픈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는 그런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그래서 최근까지도 우리도 많이 볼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렇게 아픈 사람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고 기도할 때에 놀라운 기적이 많이 일어나기도 해요. 실제로도 아직까지도 2000년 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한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영상을 보게 됐어요. 뭐였냐면은 허리 아픈 친구를 위해서 30분 동안 막 울면서 기도를 했대요. 정말 친한 친구가 허리가 아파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해서 찾아간 거예요, 이 목사님이. 그래서 30분 넘도록 막 콧물 흘리고 눈물 흘리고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친구가 하는 말, 오, 허리가 나은 것 같아, 뭐 이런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딱 친구를 툭툭 건드리면서 저기 언제 끝나? <laughs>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너무 당황해서 막 울면서 기도하다가 응? 이렇게 된 거예요. 받는 친구 입장에서도 기대감이 있었겠죠. 목사 친구가 직접 와서 막 30분 동안 막 기도를 해주니까 막 안 아프던, 막 아프던 것도 다 나아야 되고 막 벌떡 일어날 기대가 좀 있었던 건데 30분이 지났는데도 뭐 허리가 그대로 아프고 침상에서 내려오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 나 너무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목사님은 너무 좌절감이 드셨던 거예요. 와, 그럼 뭐지? 이 목사님 같은 경우는 보통 이게 앞에 설교를 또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치유에 대한 경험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기도하고 나왔더니 나은 경험이 많이 있는데 내가 가장 그런 모르는 사람도 그렇게 해서 나왔는데 내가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친구가 하는 말 언제 끝나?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너무 마음이 힘들었대요. 근데 이런 경험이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요. 이게 보통 이제 신학생들도 이제 딱 신학대학 가면은 거의 예수님이지 뭐, 내가 마음만 먹으면 기도만 하면 다 나을 수 있어라는 이런 이상한 믿음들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는 다. 지금 사실 없는 건 아닌데 그때는 조금 약간 중이병스러운 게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한번 아픈 친구를 또 찾아갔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 예수님만 가능한가? 뭐 그때는 약간 그러고 웃어 넘겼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했더니 이 목사님이 그 뒤에 설교 내용이 뭐냐면은 이틀 있다가 전화가 왔대요. 야, 근데 너가 기도하고 갔을 때는 그냥 가고 끝났는데 그날 밤에 꿈을 꾸었대요. 무슨 꿈이냐면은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인가 봐요. 하얀색 뭔가가 나를 찾아오는 꿈을 꿨대요. 그리고 나서 그 하얀색 그 사람과 만난 이후에 내 몸이 점점점 빨리 낫게 되고 순간 그것이 일시로 회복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이 설교의 내용이었어요. 그러면서도 이 목사님이 얘기하는 것이 그것이에요. 아, 그때 깨달았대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기도를 해서 친구가 낫는 거라고 하면은 내 잘못이고 또한 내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지만 사실 성경에 나오는 치유에 대한 이야기도 어떠한 예수님의 제자나 예수님 자체, 그 인간 예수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 아픈 사람을 찾아가게 되고 또한 그 아픔에 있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그 성령님께서 치유를 해주는 것이지 예수님의 제자나 목사님들이 능력이 좋아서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야기는 정말 여러분들 다 아는 이야기일 거예요. 중풍병자를 치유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 얘기 다 하면 올해도 아마 앞에 했었어요. 뭐냐면은 중풍병자라는 병에 걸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좀 낫기를 원해서 사람들이 끌고 온 거야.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중풍병자는 걷지를 못하기 때문에 침대째 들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갈 길이 없어요. 그래서 천장을 뚫어서 예수님 앞에 그 친구를 데려왔다는 이야기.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네 침상, 네 침대를 들고 걸어 일어나가라 라고 했을 때에 즉시로 고침을 받았던 이야기. 한 번쯤은 교회에서 들어봤던 이야기일 거예요. 여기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모두 우리 성경책에 나오는 거의 복음서에 다 등장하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오늘 주실까? 바로 이 부분을 사실은 찍고 싶었던 거예요. 한번 오늘 읽었던 20절 말씀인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 보면 그들이라고 나오는 게 바로 친구들의 믿음이고 죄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픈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자, 계속적으로 지금 우리는 코로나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뭐 코로나가 끝났다라고 이야기가 정말 하기 어려운 세상이에요. 뭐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삶은 모르겠어요, 저도. 왜냐면은 아직 코로나가 끝나봐야 그 이후의 삶이 뭐가 정해질 것 같은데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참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근데 제 마음 가운데에 또한 오늘의 말씀 가운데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 이런 세상이 어지러울 때 믿음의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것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은 과연 뭘 해야 되냐는 것이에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강점기, 일제 강점기를 살아갈 때 믿음의 사람들이 뭘 했을까요? 나라가 없어지고 이름이 내가 여상철에서 일본 이름으로 바뀌게 되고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고 일본의 천황을 향해서 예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독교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그 사람들은 그 잘못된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을 했고 그 잘못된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도 있지만 또한 믿지 않은 사람들은 왜 굳이 내가 그거를 해야 돼? 라면서 많은 사람들은 도망을 갔지만 정말로 민족 대표 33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종교를 갖지 않은 사람은 손에 꼽혀요. 다 종교인들이에요. 천주교, 기독교, 불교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작은 준비를 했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겨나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하고 사냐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되겠냐는 것이에요. 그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이 누구냐? 바로 우리들이에요. 교회 나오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하는, 또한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온 여러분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고 뭘 하고냐? 세상 가운데는 죄를 우리를 통해서 해결하고 싶으시다고 하는 것이에요. 코로나19라는 것이 왜 나왔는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어요. 근데 질병이라는 것은 알죠. 질병의 원인은 무엇이냐? 과학적인 원인도 있지만 대부분 뭔가 그릇된 걸로부터 나온 것이 질병이라는 것이에요. 그릇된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잘못된다기보다는 뭔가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죄성, 죄 쪽에 가까운 일이 뭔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 바로 그냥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어려운 말이죠. 그래서 쉬운 말로 좀 다시 얘기하려고요. 원래는 유유상종이라는 사자성어 갖고 오려다가 유유상종 한자 제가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갖고 왔습니다. 펭귄 효과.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펭수, 팽하 뭐 이거 그거 아니고요. <laughs> 펭귄 효과 뭘까요? 바로 여기 써 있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것이에요. 펭귄들이 정말 귀여워요. 펭귄들이 너무 뭐가 귀엽냐면은 갑자기 앞에 펭귄 무리의 대장이거나 어떤 사람이 갑자기 움직여요. 그러면 펭귄은 왜 가는지 몰라. 근데 가. 무리가 가면은 가요. 살아남기 위해서. 갑자기 퀴즈. 펭귄은 북극에 살까요? 남극에 살까요?
왜 웃어? 말해봐. 알잖아. 북극에 살까요? 남극에 살까요? 진짜 몰라? 남극? 아, 맞아요. 남극에 살아요. 북극에는 코카콜라를 든 북극곰 아저씨가 살죠. <laughs> 남극에 살아요. 그 남극의 그 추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해서 펭귄들은 집단 생활을 하고, 또 효과가 뭐냐면은 한 사람이 가면 쭉 따라가는 성향이 있어요. 근데 이것이 무엇이냐? 믿음의 사람들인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해야 될 사명이 바로 이 맨 앞에 서는 이 앞에 그룹이 해야 될 사람이라는 거 하는 것이에요. 뒤에 따라가는 사람은 뭐가 뭔지도 몰라요. 야, 코로나 무섭대. 나도 무서워. 그거는 그냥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뭐냐? 코로나 무섭대. 근데 코로나 그게 뭐야? 그러게 그 뭐야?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laughs> 소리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냥 세상을 따라 살아가라고 하지만 우리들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앞장설 수 있는, 뭔가 세상 사람들이 그냥 정처 없이 기준도 없이 삶의 방향성도 없이 세상을 살아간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혹은 세상을 살아갈 지혜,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과 같은 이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는 우리가 길 안내를 하는 이런 펭귄 효과에 앞장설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누가복음이잖아요. 이 누가복음을 쓴 사람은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썼는데, 그 공동체가 썼는데, 이 누가가 뭐냐? 바로 의사예요, 의사. 예수님의 제자 중에 똑똑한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누가예요, 의사. 요즘도 물론 의사 선생님이 되기 어렵지만 이 당시에도 좀 어려웠다고 그래요. 한마디로 이 똑똑하고 논리스러운 이 사람은 뭘 했을까요? 내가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냥 나만 예수님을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글로 남겨야겠다. 내가 들은 것, 내 마음에 온 것, 내가 하나님께 주신 영감을 그대로 내가 글로 남겨야겠다는 이 사명감으로 누가복음이라는 걸 쓰게 되었고, 또한 우리는 그 복음을 아직도 보고 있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쓸 수는 없을 거예요. 뭐 그거는 좀 말이 안 되죠. 성경을 쓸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성경을 전하는 사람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에 도대체 무슨 내용이 써 있는지 그걸 먼저 알아야 되겠고, 또한 그것대로 나도 살려고 노력을 하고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누가가 우리에게 오늘의 말씀 가운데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한번 앞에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빨간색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선생님 앞서 설교에 처음에 보였던 영상에 그 목사님 얼굴 보이시죠? 그 목사님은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뭐냐고? 처음에는 내가 목사니까 기도할 때에 예수님과 같은 기적이 일어날 거야 라는 마음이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경험이 뭐냐? 내 노력으로는 내 친구, 내가 사랑하는 친구를 고칠 수 없구나. 그럼 누가 고칠 수 있을까? 예수님이 직접 내 친구에게 와주셔야 그것이 치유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과연 우리가 잘나서 세상 가운데 리더가 되고 펭귄 효과를 할 때 앞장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것은 아닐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먼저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세상은 그냥 정처 없이 기준 없이 가지만 우리의 기준은 분명하게 성경에 있기 때문에 성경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세상의 기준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고 또한 놀라운 일을 우리가 보고 경험하고 세상에 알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이 모세의 기적과 같이 마치 막 홍해가 갈라지고 내가 아침에 딱 나왔더니 아침인데 막 해가 떨어져 달이 떠 뭐 이런 놀라운 기적을 보지 않더라도 우리의 가운데 소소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놀라운 기적을 보고 듣고 또한 세상 가운데 증언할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두 가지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따라서 해봅시다. 친구 사랑함이 내가 받을 구원의 열쇠이다. 내가 가장 가까운 친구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뭘 하겠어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친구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구원의 열쇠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 바라고, 두 번째, 따라해봅시다. 놀라운 기적은 작은 것부터 시작한다. 앞서 얘기했듯이 막 우리가 가니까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해가 갑자기 떨어지고 달이 뜨는 그런 역사를 우리 바랄 것이 아니라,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막 머릿속에 막 공부가 다 들어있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는 작은 것부터 하나님이 우리의 내 인생 가운데의 작은 부분을 감당하고 우리를 응원하고 축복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들음으로써 우리가 세상 가운데의 기준이 되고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끌 수 있는 그런 펭귄 효과의 리더와도 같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요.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세상에 정말 어지럽습니다. 학교도 잘 가지 못하는 상황, 예배도 참 어렵게 드려야 되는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잘 지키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 이번 한 주도 건강 잘 지켜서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 리더의 모습, 기준을 세우고 기준을 알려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로서 세상 가운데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누가복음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고, 또한 이 세상이 어지러울 때에 많은 민족을 대표할 수 있는 일제강점기를 이겨낸 민족 대표 33인 중에 천주교와 기독교를 포함한 많은 이들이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오늘의 말씀과 같이 세상은 정말로 악한 세상일 수 있고 죄가 많은 세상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먼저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고 세상을 치유하는 것을 시작한다는 것을 보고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믿음을 주님 붙잡게 하여 주셨고, 우리부터가 먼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작은 기적 가운데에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보고 듣고 경험할 수 있는 파워틴즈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을 따라만 가는 펭귄 무리의 저 뒤에 있는 사람이 아닌 펭귄 무리에게 기준을 선택하게 해주고 펭귄 무리를 이끌 수 있는 세상의 리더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을 볼 수 있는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겠사오니 우리의 기준이 되어주시는 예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영상으로 예배하고 현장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 부어주시고 이번 한 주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